2022년 10월 25일입니다. 지금 많은 농가에서 참외씨 그리고 호박씨를 넣고 계시죠. 아마 다음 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접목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자, 계속 제가 같은 표현하죠. 온도 관리 잘 하라고. 온도 관리. 봐봐요. 참외는 터널에서 재배하죠. 터널. 이 터널에 순간적으로 온도가 확 올라가면 이제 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터널 삐끼고 하우스도 엄밀히 따지면 터널이야, 터널. 그렇기 때문에 하우스 내에서도 온도가 확 높아지면 환기를 해야 돼. 패드를 열어야 된다는 거지. 이 점을 항상 기억을 해요. 많은 분들이 매드표 흰가루 때문에 못 열겠다 이렇게 많이 표현하는데, 흰가루도 물론 중요하지. 근데 생과사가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삶으면 끝입니다. 삶으면. 그렇기 때문에 제발 이 온도 관리 잘 하세요. 지금 이게 근 10시 40분쯤인데 지금 다 닫아놨잖아. 예, 아무쪼록 온도란 측면을 계속 고민을 해주세요. 자, 이거 보면 지금 다 일어났잖아요. 이게 저는 현명하다고 생각해요. 이 지온이라는 개념이 바뀌었다 이걸 생각해요. 예전에는 지온을 확보해야 된다 이런 개념이었지만 지금은 너무 뜨겁다. 균충을 생각해야 된다. 이게 좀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재배하는 방법도 조금씩 다 바뀌었고, 정식 날짜가 계속 바뀌는 거지. 그리고 이게 저는 큰 틀을 지켜가면서 한 20-30% 농가는 계속 바꿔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시작점을 조금씩 다르게 해주는 것도 괜찮다는 거지. 자, 이분 같은 케이스는 11시잖아. 11시인데 지금 열어놨죠. 이게 저는 맞다라고 표현해요. 환기해야 돼요. 환기 안 하면 안 돼. 자, 그리고 하우스 하우스 사이. 여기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런 표현이 있죠. 올해 8m 하우스에서 확실히 얼룩이가 적었다. 이런 표현을 해요. 왜? 왜? 하우스가 적으면 뿌리가 밖에 나옵니다. 당연하겠죠. 이런 것도 생각해봐요. 뿌리가 밖에 나왔다. 뿌리가 밖에 나오면 지단에는 뭐 온도의 변화를 느끼든지 어떤 뭐 다양한 변화를 느끼겠죠. 그 변화 속에서 식물 전체의 어떤 또 컨디션의 변화가 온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 번씩 생각해도 된다는 거지. 자, 똑같은 개념이에요. 환기하세요. 해야 돼요. 그게 정말 현명해요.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일을 하는 하나의 가정들, 이거는 정답이 없어요. 그죠? 각자 편한 대로 하면 돼. <laughs> 편한 대로 좀 더 이제 일의 능률을 높이는 쪽으로 하면 된다는 거지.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주시고, 자, 점적 분소수 크기라든지 뭐 형태, 뭐 방법, 자기만의 이제 노하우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 이게 이분 같은 케이스는 2, 4, 6, 6줄 깔았죠. 정답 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 공간, 이 공간을 다 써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좀 까는 게 저는 맞지 않느냐 이렇게 좀 많이 표현합니다. 물론 뭐 비용이지만 그래도 할 건 해야지. 이런 느낌.
자, 이왕이면 그냥 자동 맞춰놓고 그냥 왔다 갔다 하게 해줘요. 그게 다 안 현명합니까? 근데 이제 내 밭에 습이 높은 분들은 아예 열어놓는 것도 방법이에요. 자, 습을 줄여야 됩니다. 물, 온도, 습, 여기에 이제 세포가 바뀐다. 식물의 뭐 잎이 커진다, 작아진다, 뭐 생장 속도가 바뀐다, 이런 게 결정이 된다. 이걸 항상 생각을 해 주시길 바래요. 자, 10월 25일 계속 환기, 환기. 자, 아유, 크다. 그죠? 크다, 크다. 이분 여기도 이제 하우스가 크니까 6줄 생각하면 되겠고. 자, 이게 한번 보자. 2021년도에 알찬 들어갔는 거, 22년 들어갔는 거. 제가 볼 때는 이게 좀 더 들어간 것 같은데 수치가 좀 낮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은하수도 여전히 인기가 있죠. 근데 이것도 제가 볼 때는 <laughs> 좀 그렇지 않나? <laughs> 여기 스마트 플러스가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네요, 점유율이. 자, 이런 것도 한 번씩 봐요. 이게 좋은 자료니까. 이게 기술센터에서 만든 자료입니다. 이런 것도 참고를 하시고. 자, 모든 건 수치입니다. 수치. 수치 이하에 따라 다양한 결과물이 조금씩 바뀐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10월 26일. 이분 같은 케이스는 10시네요. 10시. 자, 여기도 많이 올라왔죠. 이 정도 올라왔으면 아마 호박을 넣었을 거예요. 호박이. 참외 넣고 이제 호박 넣는데, 왜냐면 생장 속도가 틀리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생장 속도를 유추를 해 내야 되겠죠. 그런 것도 좀 계산을 하셔야 돼요. 자, 풀이구나. 이 풀도 좀 생각을 하시고, 풀이 많으면 결국은 균충 생리장에 2차 피해가 빨리 온다. 이것도 하나의 포인트고. 이분 같은 케이스도 여기 매달았네. 매달았을 때 장단점도 생각을 해보시고, 온도가 바뀌겠죠. 자, 그리고 이건 뭐 이렇게 해서 그냥 따로따로 잡아주면 되니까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다. 최대한 편한 쪽으로 작업을 하세요. 편해야지 한 번 더 합니다. 자, 이것도 문 봐봐요. 문이 미닫이 문이지. 열고 닫는 문이지. 이것도 뭐 하나의 방법이고. 자, 열고 닫는 문이 트랙터라든지 이제 농기구가 들어가기 쉽다. 그죠? 이렇게 보면 되겠지. 여기는 이제 물 줘놓고 습 안 빠지게 잡아놓은 거지. 자, 발화가 잘 되고 있습니까? 계속 온도 체크, 발화 체크 해야 돼요. 됐고, 토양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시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도 조금씩 계속 생각하다 보면 거기서 조금씩 더 나갑니다. 큰 틀을 생각하면서 세부를 계속 생각을 해 내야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이왕 해놓는 거 자동 해놓으면 된다. 이게 항상 포인트고, 자동 해놓으면 되지. 뭐 어렵습니까? <laughs> 쉽게 쉽게 생각하십시다. 아, 이게 전략의 싸움 맞는데 저는 솔직히 추천 안 해요. 이게 이왕이면 뿌리를 다 가지고 놀아야 되지 않느냐 이런 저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우스가 너무 좁으면 한 골 외골을 해도 되지 않느냐 이렇게 좀 많이 표현을 합니다. 자, 각자의 방법이니까 <laughs> 각자의 방법에서 각자의 이제 결론을 만드는 거니까. 자, 이분 같은 케이스는 짤록병이 왔었대요 이렇게 표현하시던데 너무 뜨거워도 짤록병은 옵니다. 그리고 생리장애의 짤록병이다. 생리장애로 이제 그 부분이 물렀다 이렇게 보면 되지. 그런 식으로 기준을 조금씩 다르게 봐야 돼요. 항상 온도 체크하시고, 온도가 정말 중요해요. 정말 이런 건 이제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의 작업 과정입니다. 작업 이제 농기구입니다. 이렇게 좀 쉽게 생각해요. 자, 10월 26일. 아, 포도밭이네요. 포도는 지금 잎이 떨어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년이 좀 더 수월하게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어허, 자, 일단 끊고 갑시다.